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네이쳐러브메레 아기 손톱가위 세트는 안전하고 튼튼하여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성비도 우수하며 다양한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4위입니다. 더블하트 유아 전용 손톱가위는 안전하고 부드러운 절삭력이 특징입니다. 투명 캡으로 위생적 보관이 가능해 아이의 손톱 관리에 최적입니다. 3위입니다. 마더케이 영유아 네일케어 4종 세트는 아기의 손톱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전용 케이스 덕분에 사용도 편리하며 신생아부터 유아까지 모두 안심하고 쓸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더블하트 신생아용 손톱가위는 안전하고 편리하게 아기 손톱을 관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절삭력이 뛰어나고 위생적이며 아기와 부모 모두에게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마더케이 신생아 손톱가위는 안전한 디자인으로 아기 손톱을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편리하고 위생적인 제품으로 육아맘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아요. 추천합니다.